유애나데이에 이렇게 영화관을 찾아주신 모든 지역의 유애나들 다들 반가워요. 오늘 기대가 많이 되시죠? 싱어롱이라고 들었어요. 무려 전 지역 다 싱어롱. 그러면 여러분이 노래 막 따라 부르시면서 응원봉 막 흔들면서 하시는 거잖아요. 아이유 참 좋다 이거 또 하시고 얼마나 그동안 참느냐고 얼마나 힘드셨습니까? 오늘 여러분의 그 답답함을 모두 분출하십시오. 여러분이 계신 그 관에 제가 나타나지 못하겠지만은 대신에 아이유 대신에 제가 아이유를 보냈습니다. 그러니까 아이유와 함께 다시 그 9월의 감동과 기쁨, 그 우리가 함께 했었던 그 기적 같은 행복했던 순간으로 다시 돌아가셔서 행복하게 응원하시면서 마음껏 소리 지르면서 옆 사람 소리 너무 크게 지른다고 눈치 주시기 없기예요. 이건 싱어롱관이니까 열심히 노래하면서 유애나데이 마음껏 즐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럼 우리는 올해 또 만날 일이 있을 거예요. 자, 끝까지 재밌게 보시고 우리 영화에 쿠키도 있는 거 아시죠, 여러분? 끝까지 다 보고 나가셔야 돼요. 그럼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애나데이 축하해요. 유애나데이 마음껏 즐겨요. 유애나 사랑해요.